여러분들 교재 이백이십일 쪽입니다. 여섯 번째 섹션, 산의 세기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공부합니다. 산이라고 했을 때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정의에 의하면은 이온화가 되면서 H 플러스를 제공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H 플러스가 떨어지게 되면은 산의 짝염기가 남겠죠. 이것을 산이라고 했을 때 H 플러스 한 개 모자라는 이것을 산의 짝염기라고 하는데, 먼저 자기가 산으로서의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요, H와 X 간의 결합이 쉽게 끊어져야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동그라미 일 번에서 설명하고 있죠. H와 X 간의 결합이 너무 크면은 일단 결합이 끊어지기가 어렵고, 결합이 끊어지지 않으면은 H 플러스를 제공할 수 있는 산으로서의 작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H 플러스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생성된 산의 짝염기의 안정성, 산의 짝염기가 너무너무 불안정하면은 다시 H 플러스와 결합해서 에이치엑스 상태로 존재하려고 하고, 자기가 다시 이렇게 존재하려고 하는 이상은 H 플러스를 제공하지 않은 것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산의 세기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산의 짝염기가 안정하면 안정할수록 이 상태로 존재하는 만큼 이온화되어 있을 수 있고, 그것만큼 자기가 H 플러스를 제공한 산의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산의 짝염기의 안정성이 크면 클수록 더 센 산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 동그라미 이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H와 X 간의 결합력이 약하면 약할수록 이온화가 잘 되면서 H 플러스를 잘 제공할 수 있는 더 센 산이다 라고 하는 것은 십칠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과 십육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이 대표적입니다. 이 십칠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들을 주기는 다르지만 H와 결합하고 있는 원소들이 다 십칠 족 비금속 원소들이죠. H도 비금속이고 십칠 족 원소도 비금속 원소들이고, 비금속 원소들 간에 서로 다른 종류의 원소들끼리 결합을 했을 때는요, 결합하는 비금속 원소들 간의 electronegativity, 전기음성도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결합 해리 에너지가 크고, 결합 해리 에너지가 크다는 것은 전자를 한 개씩 가지고 끊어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일단 전자를 한 개씩 가지고 끊어지기가 어렵다는 것은 수용액 중에서 이온화되기도 어렵다는 의미가 또 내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결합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결합 세기가 크고 잘 이온화가 안 되더라. 그러면 거꾸로 이 H에서 I 쪽으로 가면 갈수록 H의 전기음성도가 이 점 이, F는 사 점 영이죠. 그 차이가 일 점 팔이 나왔습니다. 씨엘은 삼 점 영, 비알은 이 점 팔, H는 이 점 이인데 I는 이 점 오니까 여기서는 전기음성도 차이가 거의 영에 육박하죠. 영 점 삼 정도밖에 안 돼요. 전기음성도 차이 값이 작더라, 결합 해리에너지가 작더라. 그 말은 전자를 한 개씩 가지고 끊어지기도 쉽지만 수용액 중에서 이온화가 되기도 쉽더라. 그러므로 H 플러스를 더 잘 주는 더 센 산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경험적으로 에이치씨엘부터 에이치아이까지는요, 수용액 중에서 백 퍼센트 이온화되는 절대적인 강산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에이치에프는 수용액 중에서 부분적으로 이온화되는 절대적인 약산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죠. 얼마 전에 대한민국의 어느 도시에서 불산이 유출이 되면서 큰 문제가 생겼는데 그 불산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에이치에프입니다. 요즘에는 플로로와 수소라 하고요. 예전에는 이것을 불산이라고 표시를 했답니다. 자, 이 에이치아이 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센 산으로 작용하는 것은 수소와 결합하고 있는 비금속 원소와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작아서 결합 에너지가 작더라. 이것은 십칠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뿐만 아니라 십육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도 똑같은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십육 족 원소의 전기음성도가 커지죠. 그러면 H하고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더 커지니까 결합력이 강해서 이온화가 안 되는데, 주기가 크면 클수록 대체로 이 전기음성도 차이가 작고 결합 해리 에너지, dissociation 에너지니까 우리가 D라고 하죠. 이것이 작아서 이온화가 잘 일어나더라. 이온화가 잘 일어나니까 수용액 중에서 H 플러스를 잘 제공하는 더 센 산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요, 같은 십칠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들끼리 산의 세기를 비교할 때, 같은 십육 족 원소의 이 수소화합물들끼리 산의 세기를 비교할 때 적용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자, 두 번째 원리입니다. 산의 짝음기가 안정하면 안정할수록 H 플러스를 잘 제공하는 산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나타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원리에서는 특히 산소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산소산이라고 하면은요, 기본적으로 O와 H 간의 결합이 끊어지면서 이 공유 전자쌍 O가 다 가지면서 O가 마이너스 일가가 되고, 그리고서 H가 플러스 일가로 끊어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산소산을 시리즈를 봤더니 H, I O, H, B R O, 그리고 에이치씨엘오라고 하는 이 물질들이 있습니다. 하이포화 염소산, 그리고 하이포화 브롬산, 하이포화 요오드산인데, 실제로 결합하기로는 H가 I나 비알이나 씨엘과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H가 O하고 결합하고 있는 산소산이죠. H가 O하고 결합하는 산소산, H가 O와 결합하고 있는 산소산. 이 산소산에서 O가 비공유 전자쌍을 이렇게 두 개씩 루이스 구조상에서 가지고 있었어요. H 플러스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O와 H 간의 공유 전자쌍을 누가 다 가져갑니까? O가 다 가져가죠. H 플러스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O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 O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 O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 O가 마이너스 일가가 되면은 자기가 전기음성도가 커서 전자를 끌어당기긴 했지만 마이너스 일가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너무 불안정해져요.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전자를 다 가져왔지? 이러면서 불안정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원소 분명히 요드나 브롬이나 요, 예, 요드나 브롬이나 염소는요, 이렇게 산소보다는 전기음성도가 작거든요. 산소보다는 전기음성도가 작지만 이 산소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가인 좀 약간 살짝 크레이지한 산소거든요. 굉장히 불안정한 산소예요. 이 산소한테 요도가 아, 내가 너보다 원래 전기음성도 작긴 작지만 너, 너의 이 마이너스 일가 음전하를 내가 좀 가져가 줄까? 그러면 어때요? O가 응! 그러면서 주려고 해요. 왜? 자기가 마이너스 일가가 되고 나서 보니까 너무 불안정하거든요. 브롬은 요드보다 전기음성도가 더 크죠? 요드보다 브롬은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O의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더 많이 가져가 줄 수 있어요. 염소는 또 브롬보다 또 전기음성도가 더 크잖아요. 그러므로 O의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더 많이 가질, 가질 수 있고, 이렇게 O가 마이너스 일가가 됐을 때 O에 결합되어 있는 이 십칠 족 원소들의 전기음성도가 크면 클수록, 전기음성도가 크면 클수록 O의 마이너스 일가 음전하를 더 안정화를 시켜주더라. 더 안정화를 시켜주면 더 안정화를 시켜줄수록 자기가 이온화된 상태로 존재할 수 있고, 이온화된 상태로 존재하는 만큼 자기는 뭐를 내놓은 물질이에요? H 플러스를 제공한 더 센 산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H가 O에 결합이 돼 있어요. 그리고 O가 염소에 결합되어 있는 것까지 기가 막히게 똑같더라. 그래서 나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은 H, 에이치씨엘오, 그리고 에이치씨엘오투, 에이치씨엘오쓰리, 에이치씨엘오포이고, 자, 실제 루이스 구조를 보면은 H가 O에 결합되고 그 다음에 염소에 결합되어 있어요. H가 O에 결합되고 염소에 결합되고 또 O가 있어요. H가 O에 결합되고 염소에 결합되고 오오가 있어요. H가 O에 결합되고 염소가 있고 O, O, O가 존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O와 H 간의 결합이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두 번째 공통점이 이 O가 전기음성도가 원래 O보다는 작지만 비교적 전기음성도가 어느 정도 나타나는 씨엘이라고 하는 원소가 그 다음에 결합되어 있는 것까지도 똑같아요. 그럼 뭐가 다르냐? 이 씨엘들의 산화수 자체가 다르더라는 거죠. 보통 이렇게 세 종류 이상의 원소가 어떤 물질을 구성하고 있을 때는 전기음성도가 제일 큰 원소에게 음의 산화수를 먼저 보아야죠. O가 전기음성도가 제일 커요. 마이너스 이가. 두 번째로는 전기음성도가 제일 작은 원소에게 양의 산화수를 부여하죠. H가 제일 작고 플러스 일가. 그러면 여기 중간에 있는 염소는 뭘까요? 플러스 일가의 산화수를 나타내죠. 똑같은 원리라면은 두 번째 물질은 씨엘이 플러스 이, 삼가, 세 번째 물질은 씨엘이 플러스 오가, 네 번째 물질은 씨엘이 플러스 칠가죠.
그러니까 씨엘이 플러스 일 가의 산화수를 가졌냐, 플러스 삼 가냐, 플러스 오 가냐, 플러스 칠 가의 산화수를 가지냐에 따라서 씨엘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씨엘은 전기음성도가 F, O, N, 그 다음에 큰 원소 씨엘이잖아요. 이게 씨엘이 전기음성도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자기가 누구하고 바로 결합하고 있냐면은 산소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음으로 해서 자신의 산화수가 비정상적으로 너무 크죠. 자기가 드디어 플러스 칠 가 정도 되면은요, 전자가 중성 상태보다 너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동네방네 돌아, 돌아다니면서 내 전자라 그러면서 고함 지르고 동네에서 오만 사고를 다 치려고 하죠. 그러면서 어때요? 누군가한테 전자를 받아가지고 자기가 전자를 받음으로써 플러스 칠 가에서 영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죠. 다른 물질한테서 전자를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뭐랍니까? 더 센 산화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이 염소가 산화수가 양으로 너무 커지니까 이제 그런 성질을 갖고 있죠. 자, 이렇게 되, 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나타나냐? 일단 O와 H 간의 결합이 끊어져서 이 O가 마이너스 일가 음전하를 가졌어요. O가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가지고 여기도 O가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가지고 O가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가지고 있는데 씨엘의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자기가 전자 부족하니까 O로부터 전자를 확 가져와요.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가져오죠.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가져오고 산화수가 플러스 일가는 매우 크니까 O로부터, O로부터 전자를 많이 가져오면서 O가 마이너스 일가로부터 벗어나게 하죠. 그럼 O가 안정해지죠. 안정하면 자기는 어때요? 이렇게 이온화된 상태로 H 플러스를 떼내고 난 다음에 H 플러스를 떼내고 이온화된 상태로 안정하게 존재해요. 그러므로 이 에이치씨엘오포라고 하는 과염소산은요, 황산이나 에이치씨엘 또는 질산과 같은 강산 중에서도 강한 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왜 그러냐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 O라고 하는 원소와 H라고 하는 원소가 결합한 데서 H 플러스가 떨어져서 산으로 작용하는데 이 O에 결합된 씨엘의 산화수가 너무 커가지고 O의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안정화시키는 경향이 강하더라. 심지어는요, 자기가 산화수가 너무 크니까 아예 뭐라고 갖다 대놓고 말하냐면은, 야, O, 너 좋은 말 할 때 전자 내놔라 이렇게 하면서 어때요? 그럼 O가 어이, 얘 무섭네 이렇게 할 때 이 씨엘이 어때요? 야, 너 만만한 H하고 결합하고 있잖아. 그 전자밀도 나한테 내놓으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아예 결합력 자체도 약화를 시키려고 하는 성질도 나타나더라는 거죠. 자, 결합력 자체를 약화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기억하지 마시고 저렇게 H 플러스가 떨어졌을 때 산의 짝염기의 안정성 측면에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런 내용으로 생각해 보면은 일단 H하고 O하고의 결합이 끊어졌을 때 O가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가 되는데 그나마 O보다는 원래 전기음성도가 작지만 이 O에 결합되어 있는 원소의 전기음성도가 크면 클수록 O의 마이너스 일가의 음전하를 안정화시키면서 자기가 이온화되어 있고 그것만큼 H 플러스를 내놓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때요? 더 센 산에 해당이 되더라. 그리고 여기 염소산 시리즈를 봤더니 염소산 시리즈는요, H에 O가 결합한 것이 다 똑같아요. 그 다음 O 다음에 씨엘에 결합한 것도 똑같은데 씨엘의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O의 마이너스일까요? 음전하를 더 자기가 끌어당겨주면서 안정화시켜서 더 이온화된 상태로 잘 존재할 수 있고 그것만큼 H 플러스를 잘 제공할 수 있는 무슨 산? 더 센 산으로 작용을 할 수 있더라. 이렇게 산화수를 가지고 설명하는 원리가요. 에이치씨엘오, 에이치씨엘오투, 에이치씨엘오쓰리, 에이치씨엘오포에서 이 씨엘의 산화수가 클수록, 산화수가 클수록 더 센 산으로 작용하더라라고 하는 것이 질산 시리즈도 해당돼요. 아질산, 그리고 질산. 아질산에서 질소는 플러스 삼 가, 질산에서 플러스 오 가, 누구 쪽으로 갈수록? 질산 쪽으로 갈수록 더 센 산이더라. 여기도 H는요, 질소에 결합된 것이 아니라 산소에 결합됐습니다. 또 아황산, 황, 산을 보면은 여기 H가 두 개인 이항성 자산인데 모두 H는 황이 아니라 산소에 결합되어 있어요. 이 위에 있는 아황산에서는 황이 산화수가 플러스 사 가, 밑에 있는 황산에서는 플러스 육 가. 이 황의 산화수가 크면 클수록 조금 전에 염소산 플러스 일 가, 플러스 삼 가, 플러스 오 가, 플러스 칠 가로 가면 갈수록 더 센 산이라고 설명했던 것과 똑같은 원리에서 더 센 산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